풍류와 무술의 땅 애니츠. 이곳에서는 시험을 통과해 가디언의 인정을 받은 자를 대사부라 부르며 칭송했다. 지금부터 대사부 시험을 시작한다. 가문을 대표하여 스스로의 능력을 증명하거라.
증명은 무슨? 내 힘이라면 넌 바로 대사부가 될 수 있어.
내가 승리자야. 내가 대사부라고!
<laughs> 자, 네 들끓는 욕망으로 가디언을 지배해버려.
적 가문의 호동은 악마의 술수에 넘어가 대사부 시험을 어지럽히고 가디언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. 누군가의 인정을 받는다는 것은 분노나 증오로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니다. 상처를 어루만지고 함께 해주는 자만이 진정한 대사부가 될 수 있는 것이다. 나에 따라 가디언은 너를 인정했다. 이제 아문을 가르는 빛이 되어 더 넓은 곳으로 나아가거라. 운명이 너를 부르고 있다.